너 점 뽑았다가 다시 박아버린다?
뭐 말을 해.
다들 몇 개, 다들 몇 개예요?
뭐 별로 많이 안 나왔어. 뭐
괜찮아 언니. 우리 셋이 데리고 배그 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.
초대해주세요.
뭘 초대해줘?
배그.
아니 씨, 펀딩 말하라고.
아, 그런 식이면, 씨.
뭐 네 새끼가 몇 개를 받아왔길래 씨 어깨가 잔뜩 올라갔어.
점중님은 각방 700개고, 나머지는 각방 2000개예요.
상원님.
왜요?
계산이 왜 이렇게 많이 차이?
아니 지금 상원이가 치킨 먹여주는데 지금.
상원님.
<laughs>
상원님 얼른 초대해.
너희 점탱아.
네네네.
너희 점탱아.
아, 예, 제 이름 점탱이 맞습니다.
존말할 때 좀 빼라.
예, 알겠습니다.
상어 언니 점탱이 말 안 들으면 점탱이 어디 있는 거야?
스타 판수 채웠냐? 스타했어?
아하하, 나 오늘 스폰도 한 사람이야.
템이 어디 있는 거야?
누구랑 했는데?
성대.
상호야, 그 일장이는 그 배가라고 매프에서 올킬 하는 사람이야.
어? 아, 진짜?
아, 요새 왜 매프가 없냐?
점수는 너 채웠어?
왜 채워?
점중이가 했겠냐?
너 스타 판수.
했냐?
그걸 내가 왜?
오, 저 뭐야?
<laughs> 화염병 던지고 난리 났다 저거.
어, 저기 있다.
한 대, 더 쏴. 야, 저거 잡으러 가자.
잡았어.
네.
그 혼자 갔다 뒤진다.
어.
아, 나 씨발.
아니 옆부터 못.
진짜 뒤졌네?
야, 얘 핵이냐?
어.
야, AK 이상하다. 핵인 것 같아. 나 살려. 연마 피고. 나 살려.
해결해서 다 쓸렸네.
아, 얘 핵인 것 같아. 손 좀 대줘. 일장아. 그냥 손 대줘.
아, 나 씨.
아, 얘 핵이야.
아, 뒤에 있었어. <laughs> 어디 있어 상어?
너 박혔다 죽었는데?
아! 야, 나 쏜다 쏜다 쏜다. 나 쏜다.
아 미친놈.
야, 어디 있어 너네?
야, 일로 좀 와. <clears throat>
어, 야, 나 쏜다.
내 쪽 붙어줘.
아, 붙었어.
무시하고.
아니 진짜 계속 쏴 멀리서 그냥 미친 사람 같아.
멀었으면 좋. 너가 저거 쏘고 싶긴 하다. 저거 쓰면 재밌.
어, 깜짝이야. 재밌냐, 일장아?
<laughs> 개꿀잼.
아니, 어디까지 뛰어가는 거야?
여기 집 들어가?
아, 집소리. 야, 나 와서 살려줘. 얘 여기 들어갔어.
야, 어차피 상어 죽으면 끝나.
막무.
붙자.
막무 들어갔어.
잡았어.
나이스! 뭐야, 나 살려줘.
쟤 혼자야?
어.
해줘.
라스트 하나.
와, 혼자였어? 야, 있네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아, 상어부터 살려. 상어부터.
아, 나 뒤에 올라왔다.
어?
뒤에 올라왔다. 뒤에. 연막 펴야 돼.
야, 양각이네.
아,
상어야?
핵이다.
손 다 풀었다.
야?
아, 야, 보트한테 죽었다.
어떤데 죽은 거 실화야?
와.
일장아, 너 진짜 왜 그래?
아, 너 진짜 냄새는 뭐.
보이야, 살려줘!
내가 살려줄게.
윤중아, 살려줘!
내가 일장 영장 맞춰줄게.
아니, 군용조끼가 있길래.
윤중아, 안 죽지?
잠깐만. 뭐야?
아, 나 씨발.
죽었어?
윤중이 쓰레기 같은 게, 씨.
또 죽었어?
여기 있으면 죽는데?
먹을 수 있는 거야?
나 살려주고 있어?
아, 뭐야. 아, 이거 집. 나 연막 쳐줄 수 있어?
상어 어딨어?
여기 있다. 요렇게 있어.
아니, 어디서.
이렇게 웨이. 얘 잘 쏜다. 연막 쳐줄 수 있어, 내 쪽에?
아이고. 어딨어? 상어?
아, 좀 다 죽었어?
다 죽었다고? 이제 좀 뒤로 기어와봐.
나 체력이 얼마 안 남았어. 아.
연막 왜 쳐주지? 얘네 붙고 있는데.
핵캡 하지 말자. 어이없다.
아, 핵,
너무
버려.
진짜.
사방 팔방 사방 팔방 저기 다 있다. 아니,
아, 해결해.
어? 아, 무슨 핵이야.
차 찾아?
다 먹었어. 나 집 가.
차 저기 있는 것 같은데?
다 있다.
어, 차 먹었어.
그래, 약간 차 운영해야 된다니까. 이걸 뭐 그렇게 모르나?
야, 빡대가리 급한 맵이 너 좁아가지고 차 운영할 게 없어.
아유.
그래서 아는 척이야. 이런 맵이 차 운영하는 거지.
상어야. 진짜 게임 씨발 못하는데 핑계는 존나 많이 대고. 나 차 구했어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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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버려야겠다.
진짜 또 왜
버릇을
<laughs>
그래?
고쳐. 저거 씨 무슨 폐차보고 차 보는 자식이 게임에 대해서 모른다 이러고 있어.
아니, 아까부터 쟤 존나 건방져.
진짜 저 버릇을 고쳐야겠어.
아, 너 뛰어와.
폐차 구경도 못하는 게 무슨
아, 너 뛰어와. 뛰어와라 해야지.
아니 잠깐만, 근데 이거 진짜 왜 그래?
했다 이러고.
아, 나 차 없나? 가자. 오토바이.
어, 가.
오케이.
아, 오토바이 있어 가는 길에.
거기 오토바이 있어.
아!
아, 얘네 뭐야?
저격 아니야?
넌 지금까지 만두국 먹은 거 말고 뭐 있냐? 에어컨도 매니저님이 켜.
<laughs>
방금 뭐라는 거야? 이 씨발 상어 새끼야. 치킨도 못 먹어주는 년이.
너 전 뽑았다가 다시 박아버린다?
여기 내가 무서운 애네. <laughs> 존나 무섭다.
전법방은 처음 들어봐.
어, 보급선이다. 보급선. 야, 오른쪽에 10방향.
어, 이거, 아, 하긴, 하긴.
10방향의 사람 10. 10, 10, 10.
핑.
어딨어? 했다.
이거 먹자.
사람 없나?
얘 집에서 총소리 나네. 이거 데킥이랑 파츠 다 있어.
드링크 혹시 나?
오케이, 데퀵.
어디 있지?
어딨노?
어디 있지?
바닥에 군용 조끼가 어딨다는 거야? 아, 있다.
어디?
네.
어디? 아, 보인다. 핑핑핑. 내 사람이다. 얘 어차피 와야 된다.
돌았어. 나이스!
오!
예.
야, 이걸 먹네.
오!